저녁 드셨습니까? 어, 며칠 전 서당에서 막역지우라는 사자성어를 설명을 하는데, 막역지우라는 것은 어, 거역함이 없는 친구, 다시 말해서 생각이 서로 어긋나지 않고 딱딱 잘 맞는 친구를 막역지우라고 한다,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 학년 남자아이가, 훈장님, 사람이 다 다르고 생각이 다른데 어떻게 그렇게 딱딱 다 맞을 수가 있어요? 불가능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유, 진짜 그러, 그러네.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다. 그러면서 그럼 승원아, 어떻게 설명을 해야지 네가 이해가 될까? 훈장님 방식으로 다시 삼, 다시 생각해서 말해보자. 봐라, 너는 친구랑 같이 놀이를 할 건데 너는 일 번 놀이를 하고 싶고 친구는 이 번 놀이를 하고 싶은 거야. 그랬을 때 음, 일 번 놀이를 하자고 뻑뻑 구기지 않고 이 번 놀이 먼저, 친구야 이 번 놀이 먼저 하자라고 양보해도 기쁜 마음으로 양보할 수 있는 그런 사이라면 그게 막역지우야. 이해가 됐니? 했더니 아, 알겠어요 하고 방긋 웃는 거예요. <laughs> 귀엽죠? 어, 그래서 제가 잠깐 생각을 해보니까 아, 적용을 한다고 하지만 그냥 책대로 차곡차곡 쌓기만 하는 경우들도 상당히 많구나, 그 생각을 하면서 음, 지식만을 쌓는 교육이라면 이것은 머릿속을 활자의 무덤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노동에 불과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교육의 어떤 목적이 무엇일까 <clears throat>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예전에 중학교 일 학년 때 한문 시간에 정신일도 하사불성 일촌광음 불가경 <clears throat> 그러시면서 어, 일초는 조금이란 뜻이고 광음은 시간이란 뜻이다. 시험 문제에 잘 나오니까 꼭 기억하렴. 그것만 기억이 나요. 광음이 왜 시간인지에 대한 설명을 들은 기억이 없습니다. 그런데 광음이라는 것은 빛광자하고 그늘음자, 어, 햇빛 그늘의 그 어떤 길이를 이야, 이야기하기 때문에 해시계를 설명하면 그것이 시간이라는 것을 굳이 외우지 않아도 알 수가 있습니다. 이해를 하면. 음, 그래서 공부를 할 때, 공부를 가르칠 때 생활 속에 어, 적용해서 어, 내가 아이들이 변하는 것, 성장하는 것, 거기에 교육의 목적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코 올리기 아이들 데리고 조그만 공간에서 공부 가르치면서 거창하게 말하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교육은 거창해도 됩니다. 평범함 속에 거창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아이들이 방향을 좋은 방향으로 가고 배운 것을 잘 활용하고 그래서 점점 훌륭한 사람으로 커가는 것, 그것이 바로 교육의 어떤 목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너는 그렇게 바르게 잘 살고 있니? 그렇게 질문을 하신다면 아니요. 아닌 적도 많고 엎어진 적도 많고 그렇지만 다시 일어나고 또 바르게 가려고 흔들리면서도 또 정신을 차리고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언어는 내가 이렇게 산 것처럼 너희들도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자신감 있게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청유형입니다. 우리 함께 가자. 우리 같이 하자. 함께 해보자. 넘어졌구나. 다시 일어나자. 같이 또 가보자. 그렇게 항상 청유형으로 함께 가고 있습니다. 동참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laughs> 주변에 어린아이들도 있고 우리들보다 더 어린 사람들도 있습니다. 먼저 가는 발자국 잘 남겨야 따라오는 사람들이 길을 잃지 않는 것처럼 어, 흔들릴 때마다 그리고 잘못 갈 때도 있지만 다시 정신 차리고 그렇게 앞으로 앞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끝! <laughs> 끝!